어, 지금 바울 사도는 제이 차 전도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베레아 전도를 다 마치고 지금 아덴 지역으로 바울 사도가 갔지요. 베레아 지역에서 전도는 굉장히 형통하고 평탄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그 마음이 너그러운 사람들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상고하고 그리고 그 말씀이 그러한가 보다 하고 계속해서 말씀을 사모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 보시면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와 귀부인과 남자들도 많이 믿었다 그랬죠. 그런데 이 아덴에서의 전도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정반대입니다. 사도 바울이 다녔던 도시 가운데 교회가 세워지지 않는 유일한 도시가 아덴이었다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를 보시면 아덴에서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 세 종류의 사람이 있었어요. 첫째, 바울을 조롱한 사람이 있었죠. 두 번째, 다음에 또 들어보겠다고 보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셋째, 겨우 몇 사람만 믿었다 그렇게 나옵니다. 어, 지금까지의 모든 지역들은 사도 바울의 전도를 듣고 핍박도 일어났지만 대부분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이 많았다 이렇게 기록했어요. 근데 이 아덴에서만큼은 몇 사람만 믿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았다는 말이 전혀 없어요. 그만큼 이 아덴시가 철학이 넘치고 또 철학자들도 넘쳐났지만 우상숭배, 미신숭배가 넘쳐났기 때문입니다. 이 미신이 얼마나 많으면 이십삼 절 보시면 집집마다 신의 이름을 일일이 다 지어서 미신을 모신 제단이 있는데 어느 집에 가보니까 이름 없는 신도 있었다 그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얼마나 미신이 많으면 바울이 그 이름 없는 신이라 이렇게 쓰인 제단이 있었겠습니까? 이런 우상의 제단들을 보고 바울이 아주 마음에 격분했습니다. 격분했다 이 말은 거룩한 마음의 분노를 표출했다 그런 뜻이지요. 십육 절 보십시오. 여러분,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사도 바울은 정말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이 학문의 도시, 철학이라고 하는 도시라는 이 아테네가 우상으로 가득했고 지성이라 불리우는 사람들이 정말 이런 어이없는 그런 신을, 미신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충격을 받았어요. 이때 받은 충격으로 인해서 바울 사도가 로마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로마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스스로 지혜 있다고 하는 그 철학자들이 얼마나 어리석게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다 썩어질 모든 동물의 형상으로 바꿔버렸다는 거예요. 몇 년 전에 제가 여기 그리스 아레오바고 광장 언덕에 가보았는데 이 파스테론 신전과 그 외에 신전의 자체들이 아직도 웅장하게 다 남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문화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것이 가장 어리석은 인간의 추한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없는 지성, 하나님 없는 지식이 얼마나 어리석기 짝이 없는가를 밝히 보여주시는 말씀이지요. 사도 바울이 정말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너희 지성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철학이 도대체 무엇이냐, 그런 질문이지요. 바울이 볼 때 정말 이것은 철학이 아니고 거의 짐승 수준이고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앞당기는 행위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설교합니다. 그 설교의 내용이 이십사 절 말씀부터 삼십일 절 말씀까지죠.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은 모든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그리고 만물을 친히 주신 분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한번 보실까요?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세상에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께서 주신 것 아닌 것이 여러분 있나요? 이걸 믿으신다면 여러분 주께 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그랬어요. 여러분, 만물을 우리에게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한 혈통으로 창조하셨고 온 땅에 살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셋째, 사람의 죽고 사는 연대를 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랬지요. 여러분, 그렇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연대를 정하셨어요. 전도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보십시오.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전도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범사에 다 기한이 있는데 이 기한을 누가 정하셨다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정하셨다. 여러분, 사람의 태어난 것과 사람의 죽는 것 다 우리 하나님께서 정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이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호흡을 거두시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 모든 육지와 바다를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땅의 경계와 바다의 경계를 하나님께서 정하셔서 바다가 육지를 덮지 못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신비로운 말씀이지요. 능력의 말씀이지요. 수천 년이 지났지만 하나님이 그 경계를 정하셨기 때문에 바다는 결코 육지를 덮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역사를 누가 합니까? 의학을 발달시키는 인류가 합니까? 과학을 발달시키는 인류가 합니까? 세상 모든 것을 다 발달시켜도 사람은 육지와 바다의 경계를 정할 수가 없어요. 이런 역사는 온 우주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신비롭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이렇게만 믿고 있었지, 실제로 바다와 육지의 경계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정하시고 수천 년이 지나도록 이 바다가 육지를 덮지 못하도록 섭리하신 것은 나중에야 깨달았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 정말 신비롭고 능력 있는 말씀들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어찌 무지하고 죄로 덮여진 우리 인간이 여러분 알 수가 있을까요? 알 수가 없지요. 이런 능력의 하나님, 이런 엄청난 하나님을 이렇게 무지하고 죄로 덮여진 우리 인간이 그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자들이 그 알량한 지식으로 우상과 미신을 숭배하며 그것이 문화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느낀 거룩한 분노를 이해하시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이천 전년의 이 아테네와 너무 비슷해요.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이 아덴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미신의 문화, 우상의 문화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이 아덴과 똑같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상 숭배, 미신, 잡신 다 사라졌지요. 근데 여러분, 우리 한국 전통 문화를 복원한다는 미명하에 이런 것들을 다시 다 복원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통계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리나라 무당의 수가 팔십만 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무당의 수가 팔십만 명인데 지금은 백만 명이 넘는 역술인들이 판을 치고 있다고 했습니다. 목회자들 수보다 더 많습니다. 백만 명이 넘는 역술인들. 여러분, 프로야구나 프로축구 시즌이 시작될 때 보면 그 큰 운동장 한가운데에 돼지머리, 웃고 있는 돼지머리를 갖다 놓고 그 입에 오만 원짜리, 만 원짜리를 놓고 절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바울 사도가 느꼈던 거룩한 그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달나라를 여행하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돼지머리를 갖다 놓고 그 입에 오만 원짜리, 만 원짜리 집어넣고 거기에 절하면서 일 년의 운수, 행운을 여러분 빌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지식인들이 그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지식이 최고로 발달한 나라 미국에서는 동성애, 마약, 사단 숭배들이 지금 판을 치고 있습니다. 전자기술이 세계에서 가장 발달한 나라 일본은 팔백만 귀신들이 지금 있다고 그래요. 온 나라가 우상 숭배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간의 학문, 그리고 그 지식, 그리고 의학, 과학, 이런 것들이 얼마나 허무맹랑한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저도 예전에는 이렇게 생명 없는 종교에 심취해 있었고 거기에 절을 하면서 복을 달라고 한 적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뿐이겠습니까? 누구나 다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다 그런 삶을 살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철학이 아무리 발달하고 과학이 아무리 발달하여 달나라 여행을 가는 그런 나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참 생명이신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여러분 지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어떤 지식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을 얻을 만한 이 믿음이 우리 마음에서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죄의 본성이 우리 마음에서 나올 수 없고 죄로 덮여진, 그리고 우리의 머리에서, 이 정말 무지한 머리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지식이 생겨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감사입니다. 정말 감사밖에 없습니다. 나를 택하시고 때가 되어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주시고 십자가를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신 이는 오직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그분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이런 엄청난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데 정말 바울처럼 복음의 감격이 우리 마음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십자가 복음이 너에게 기쁜 소식이냐? 십자가 복음이 정말 세상에 너희 마음속에 가장 큰 기쁨의 소식으로 자리 잡고 있느냐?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기쁜 소식이나를 우리에게 지금 묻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정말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정말 있습니까? 그래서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 복음을 가지고 여러분 계십니까? 지금 이런 마음이 있느냐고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복음을 모르고 살아가는 백성들을 볼 때 바울 사도처럼 정말 가슴이 터질 듯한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바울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까지 우리 마음속에 그런 믿음과 그런 가슴이 터질 듯한 믿음이 없다면 주님 앞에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나에게 바울 사도의 마음을 주십시오.
복음의 감격을 주십시오. 그래서 복음을 아직도 모르고 살아가는 저 무지한 사람들에게 그 사람이 여러분의 남편이 될 수 있고 그 사람이 여러분 주위의 친구들이 될 수 있고 친척들이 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혹은 우리의 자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볼 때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울면서 기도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